음, 안녕하십니까? 아, 이번 시간에는 적천수징의 에, 간지총론에 나오는 양승, 양위, 양기창, 채요행정 안둔이라는 구문을 가지고 어, 공부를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먼저 양승양위 양기창이라고 했는데, 이 먼저 이게 그 이제 아, 글자 그대로 해석을 해보고 그리고 구체적인 내용으로 들어가는 걸로 그렇게 보겠습니다. 양, 음, 양 할 때 양이 승, 이거 타다 그런 뜻이죠. 수레에 올라타다 할 때 이 승자를 씁니다. 그러면은 양이, 양이는 어떤 자리입니까? 일, 이, 삼, 사, 오, 육, 칠, 팔, 구, 십 할 때 홀수 자리죠. 그리고 여기에서 양이라고 하면은 아마도 자축인묘 진사오미 신유 술해 중에서 자인진오 신술 이 여섯 자리, 이 여섯 자리가 양의 자리고, 양의 자리. 그러면은 양이라는 건 뭘 얘기하겠습니까? 갑을병정 무기경신임계에서 갑병 무경임, 그게 양이겠죠. 그래서 천간 양이 지지 양의 자리에 올라탔을 때, 그때는 양기가 강하겠죠. 그런데 여기에서 양기창이라고 했습니다. 그러면은 양기가 창성하다 그런 뜻이 되겠죠. 그 다음에 이러했을 때, 창성했을 때 최요, 무엇보다도 그런 뜻이죠. 행정, 이 노정 뭐 할 때 쓰는 그 정자죠. 길정자, 가는 길이 안돈해야 한다. 안돈하다는 얘기는 아, 평안하거나 안정됐거나 그런, 그런 뜻입니다. 예, 안돈해야 한다. 그, 이게 무슨 얘기냐? 음, 먼저 양승양위가 무슨 뜻인지를 한번 봅시다. 그 양간에서 양은 양간을 뜻하고 양이는 양지를 뜻한다. 그래서 양간이 갑병 무경임이고 양지는 인진 오신 술자. 그렇죠? 이게 양의 자리이다. 양지이다. 그렇다고 그러면은 이 양이, 양이 전부 다 양인데 이 양도 음양으로 나눌 수가 있다. 지지도 음양으로 나눌 수가 있다. 간에서 양은 뭐라고 그랬습니까? 갑하고 병이 양이라고 그랬죠. 무는 변화라고 그랬죠. 어디에서? 양에서 음으로 변화하는 그런 것을 무라고 그랬습니다. 그러면은 이 양 중에서도 양은 갑과 병이고 그 중간이 무고 경임은 양중음이다. 그런 얘기가 되죠. 지지 안에서는 양 중의 양이 인진오가 양중의, 양중의 양이고, 그리고 신술자가 양중의 음이다. 그렇게 우리가 구분을 할 수 있겠습니다. 그러면은 양승양이라 하면은 뭘 얘기하겠습니까? 일단 양이는 인이 있고 진이 있고 그리고 오가 있죠. 그렇죠? 인이 있고 진이 있고 오가 있는데 인, 이, 이, 이 양 위 위에 양이 올라탔다. 그 양 중에서 양이 올라탔다. 그렇게 봐야 되겠죠? 그러면은 이것은 갑인 병인, 갑진 병진, 갑오 병오, 이게 양승 양위라고 그렇게 할 수가 있겠죠.
이거 이제 서라고 선생은 이걸 뭐라고 표시를 했냐 그러면은 이렇게 하는 것을 양난이다 그렇게 했습니다. 더울 난 따뜻할 난 해가지고 양중에서 따뜻한 것이다 그렇게 서라고 씨는 그것을 어, 구분을 했습니다. 어, 나중에 조금 있다가 이제 서라고 선생의 그 어, 어떻게 생각 어, 서라고 선생이 설명한 것을 다시 공부를 해 보겠습니다만은, 그러면은 이제 이런 것이 있듯이 우리가 생각을 해볼 수가 있는 게 있죠. 뭘 생각을 해볼 수 있는? 그러면 양승양이라 하더라도 이것이 양란이라 그랬으면 양한을 생각을 해볼 수가 있겠죠. 그러면은 양한은 인, 술, 진 대신 인 대신 신, 진 대신 술, 오 대신 자. 그래서 인신충, 진실충, 자오충, 그 충하는 것을 어, 여기에다가 배치를 하면 되겠고, 다음에 갑병보다는 경림을 각각 배치하면은 이것은 양한이다 이렇게 구분을 할 수가 있겠습니다. 그리고 여기에 무인이나 무진이나 무오는 양중이다. 굳이 얘기하자면 그렇게 얘기를 할 수가 있겠죠. 근데 이게 양기창이 뭐냐 그러면은 양기가 창성한다. 음? 양승양이 했는데 양기가 창성한다 하는 것은 사주에 양승양이한 그 주, 기둥주죠. 이게 셋 이상이고, 그러면은 여기에서 양난을 뜻할 때는 사주에 병인, 아, 아니 갑인, 병인, 갑진, 병진, 그 갑오, 무오 이 여섯 가지의 구성으로 되어 있는데, 월주는 반드시 양승양이어야 된다. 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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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이 중에 하나여야 된다. 그러면 그게 양난이 돼가지고 사주는 네 개로 나누어져 있으니까 두 개, 두 개가 나누어지면은 균형을 이루잖아요. 근데 양이 창성한다고 그러면, 양기가 창성한다고 그러면은 그 주가 셋이, 셋 이상이어야 된다. 무슨 얘기인지 알겠죠? 그랬을 때 양기창이다. 어? 그러면은 이런 사주는 양기가 굉장히 창성한다. 그래서 일반적으로, 어, 일반적으로는 그 양기, 창성한 양기를 설기해 주는 게 희용신이 되는 게 일반적입니다. 그렇지만은 경우에 따라서는 재성이나 관성이 희용신이 될 수도 있다 하는 것을 말씀드리고, 만약에 이게 무엇보다도 최요, 무엇보다도 그 행정 가는 길이 안돈해야 한다, 편안해야 한다 할 것 같으면은 행정은 운이 되겠죠. 운이 편안해야 된다. 운이 순행해야 된다. 운이 거역하면은 안 된다. 그런 뜻이죠. 무엇과? 희용신과 거역하면 안 된다. 그래서 이 행정안돈이란 얘기는, 안돈이란 얘기는 뭐냐 그러면은 용신과 희신을 생조하는 의문이 와서, 응? 의문이 오면은 일반적으로 뭐합니까? 양기를 수렴하게 되죠. 의문이 와서 그 기쁨이, 응? 이 안돈하는 게 사실은 기쁨이라고 얘기를 했습니다. 기쁨이 수작과 같은 것, 수작하는 것과 같은 것, 주고받고 하는 것과 같다. 수작한다 할 때 이것은 무슨 얘기냐면 술잔을 주고받는 것, 이게 수작한다고 그러죠. 음, 그래서 전체적으로 말하면은 양난으로 이루어진 주가 월주, 시주, 일주, 연주 이 네 개 중에서 세 개 이상이 되고, 또 월주는 반드시 양승양위 중에서 양난으로 이루어졌다고 하면은 이것은 양기가 창한다. 그것 중에서도 따뜻한 양기가 창성한다. 그때는 이 창성한 양기를 수렴하는 게 일반적으로 용신과 희신인데, 그 희신은 수렴을 해야 되기 때문에 음문,
알겠습니다. 수량을 해야 되기 때문에에 대해 웹에서 찾은 결과입니다. 확인해 보세요.
<laughs> 아, 이 핸드폰이 갑자기 제 음성을 인식을 했나 봅니다. 의문이 와서 어, 그 양기를 수렴하는 그런 기쁨이 있으면은 행정안둔이, 운이 좋은 것이다. 그런 뜻이죠. 그러면은 자, 이것에 대해서 어, 저 서라고 선생은 어떻게 했는가, 어떻게 예, 설명했는가를 지금부터 살펴보도록 하겠습니다. 서라고 선생이 뭐라고 그랬냐 그러면은, 자인진 오신술은 양지인데 반드시 나누기를 양한과 양난으로 나누어서 논해야 한다. 이때 서북은 양한이 되고 동남은 난이 된다. 어? 그, 이, 이, 이것은 제가 앞에서 설명을 했죠. 만약 어, 신자술이 구전되어 있으면은 서북의 양한이요. 그리하여서 가장 필요한 것은 행운이, 행정이라고 했죠. 앞에서 행운이 묘, 사, 미로 와야 된다. 그 음, 양, 양한이기 때문에 이것을 수렴을 하려고 하면은 음인데, 음에서 또 음양이 맞아야 되기 때문에 묘, 사, 미로 와야 된다. 어? 그래서 동남, 지음, 난이 그렇다. 동남, 지음, 남, 시야 이렇게 했습니다.
만약에 인진오가 구전해서 동남의 양난이 되면은 무엇보다도 행운이 유해축을 만나야 한다. 그래서 서북지, 서북의 음한이 바로 유해축이다, 이것이다 하고 그렇게 얘기를 했습니다. 차거 대국이론 그랬습니다. 이를, 이는 대국을 들어서 논을 했다. 대국이라는 것은 무슨 얘기냐 그러면은 우리가 완전하게 구분되는 것을 그렇게 들어서 어, 논을 했는데, 만약 일주의 용신 희신이 혹은 목이고 혹은 화고 혹은 토이며 이것은 동남지 양난이 된다. 세운 역시 마땅히 서북지음인 음수, 음목, 음화로 배치되어야 비로소 생조, 희신, 용신, 행, 희신과 용신을 생조할 수 있으니 이것이 바로 기뻐하는 것이 수작하는 것과 같다. 이렇게 얘기를 했습니다. 그 다음에 뭐라고 했냐 그러면은, 만약 세운이 또 서북의 양수, 양목, 양화이면은 위, 고향불생, 어? 외로운 양이다. 이건 무슨 얘기냐? 원국에서도 양인데 운에서도 양이 되기 때문에 이것은 양으로서 양만 있으니 외로운 것이다. 그래서 불생, 생을 하지 않는다. 종사, 생조, 희신. 비록 생, 희신을 생조한다 하여도 역난당절이다. 당절하게 절, 어, 절당, 이 절당하기에는 어렵다, 이렇게 얘기를 했습니다. 그 이 절당한다는 얘기는 뭐냐 하면은 그 적절하다, 어? 또 적당하다, 그, 어? 그런 지금 요즘 쓰는 적절, 적당 그런 얘기가 되겠습니다. 그래서 불과 평탄이 면기구야. 응? 평탄하거나, 어? 불과 어, 기껏해야 평탄하거나 면기구야 했습니다. 그 기구함을, 어? 기구함을 면할 수 있는 것이다. 그러면 그 다음에 뭐라고 했냐 그러면은 양난지국이 이와 같으니 양한지국 역시 이와 같이 설명을 해보면은 적당하다. 여차론이다. 이와 같은 논리로 논리와 같다. 그런 얘기를 했죠. 그렇게 얘기를 했습니다. 소위 양성 광창 강건지세, 양이성에서 광창한 강건한 그런 세력은 대수 반드시 짝지어야 한다. 수배 어, 반드시 배치해야 된다. 무엇로서? 은, 어, 이 음성 포함 유순지, 그 음이성에서 포함하고 유순한 그러한 지지로 배치해야 된다. 예, 앞서서 설명을 했죠. 양은 발산하기 때문에 수렴하는 음우운으로 배치해야 하고, 만약에 이게 어, 양한이라고 그러면은 음이 어, 그 창성하기 때문에 거기에 배치하는 양, 음? 양음, 어, 음양, 아, 어, 음, 그러니까 양, 양, 난과 양음은 그 배치하는 게 에, 양난에서는 배치를 하는데 음중에서도 음을 배치를 하고, 음중의 음이라는 게 뭡니까?
음, 가령 예를 들어서 음중의 음이라고 하면은, 자, 자축 인묘 진사 오미 신유 술해에서 해가 음이죠. 그 다음에 유가 음이죠. 그 다음에 축이 음이죠. 그래서 유, 해, 축은 음중에서 또 음이죠. 그 다음에 묘, 사, 미는 음중에서 양이죠. 그래서 그, 어, 양난지국에서는 음중에서도 음으로 배치가 돼야 되고, 양한지국에서는 음중에서도 음양으로 배치를 해야 된다. 그런 얘기가 되죠. 그래서 마지막으로 뭐라고 했냐 그러면은 약, 불, 심심, 연구. 만약 깊은 마음으로 연구하지 않으면은 숙능, 탐기, 정미, 누가 그 정미함을 탐구하고 해서 이 득기요결, 그 요결을 얻겠는가 해서 깊이 깊이 탐구를 해야 된다. 이렇게 서라고 선생은 자 설명을 했습니다. 그 제가 이제 앞에서 어, 여기에서 설명한 내용을 어, 그 서라고 선생은 뭐라고 그랬냐 그러면은, 제가 이것은 뭐라고 그랬습니까? 이것은 양난이고, 양난이고, 음? 그리고 서라고 선생은 양음까지도 그 대대하는 이치를 같이 설명을 해준 것이다. 아, 그렇게 볼 수가 있습니다. 자, 그러면은 오늘은 아, 여기까지 공부를 하는 것으로 하고, 자, 다음 시간에는 어, 이 구절 역시 그 두 개의 사주를 예로 드러났습니다. 그래서 두 개의 사주를 가지고 공부를 하는 시간을 갖도록 하겠습니다. 자, 그럼 다음 시간에 뵙겠습니다.